MINI 코리아가 브랜드의 한국 시장 진출 이십 주년을 기념해 전례 없는 방식의 한정판 차량을 선보였다. 이번에 공개된 MINI 코리아 이십 주년 딜러 에디션은 국내 네 개 공식 딜러사가 직접 고객 경험을 기반으로 기획에 참여해 개발한 특별 모델이다. 기존의 브랜드 중심 기획에서 벗어나 실제 구매자와 가장 가까운 딜러가 주도권을 갖고 외장 색상, 휠, 트림, 주행 보조 장비까지 세밀하게 구성한 점이 특징이다. 이는 미니가 강조하는 개인화된 경험과 고객 중심의 차별화 전략을 실제 제품에 그대로 녹여낸 대표적인 사례다. 이번 딜러 에디션은 미니 쿠퍼 C 오도어를 기반으로 제작됐다. 도이치모터스의 비기닝 에디션은 나누크 화이트와 인디고 선셋 두 가지 외장 컬러로 구성되며 회색 십칠 인치 유스포크 경량 휠을 장착해 감각적인 디자인을 완성했다. 여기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등 실용적인 편의 사양을 더했다. 바바리안 모터스의 브리즈 에디션은 시원한 여름 바람을 연상시키는 ocean wave green 컬러가 적용됐으며 surround view, drive recorder, remote 쓰리디 view 등으로 구성된 Parking Assistant Plus, 헤드업 디스플레이 등이 탑재돼 실용성과 첨단 기술을 동시에 만족시킨다. 동성모터스는 쿠퍼 C 모델 최초로 Favored trim을 적용한 해운대 에디션을 선보이며 인디고 선셋 블루 외장과 십팔 인치 투톤 휠을 조합해 고급스러움과 역동성을 동시에 강조했다. 제이씨더블유 스포츠 시트, Driving Assistant Plus 패키지 등 고급 옵션이 기본 적용돼 편안한 주행 경험을 제공한다. 마지막으로 코오롱 모터스의 엣지 에디션은 클래식 trim을 기반으로 ocean wave green body에 화이트 roof를 조합했고 내부에는 크리스탈 도어핀과 키 trim으로 특별한 감성을 더했다. 전 모델은 백육십삼 마력의 미니 트윈 파워 터보 직렬 사기통 엔진과 칠 단 디씨티 영 백 킬로미터 매 시간 가속 팔 초의 성능을 갖췄다. MINI 코리아 이십 주년 딜러 에디션은 MINI Operating System 구, 티맵 기반의 미니 전용 내비게이션, 일곱 가지 MINI Experience 모드 등 최신 인포테인먼트 사양을 전 모델에 기본 탑재했다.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열선 시트, Comfort Access, 이존 자동 공조 장치 등 편의 장비도 빠짐없이 제공된다. 특히 한정판 모델임을 상징하는 미니 이십 엠블럼, 고배지, 전용 휠캡 및 데칼 스티커도 함께 증정해 소장 가치를 높였다. 판매가는 도이치모터스 비기닝 에디션이 삼천구백이십만 원, 바바리안 모터스 브리즈 에디션이 삼천구백구십만 원, 동성모터스 해운대 에디션이 사천사백구십만 원, 코오롱 모터스 엣지 에디션이 사천이백구십만 원으로 책정됐다. 미니 코리아는 이번 모델을 시작으로 다양한 이십 주년 기념 한정 모델을 순차적으로 출시할 계획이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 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